기도 올리겠습니다. 영광의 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주권 섭리 속에 이 땅에 북부 해변 장로교회를 세워주시고 성령에 힘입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선포케 하셔서 오늘에 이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신 은혜를 생각할 때 진실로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심히도 부족하고 어리석고 나약한 종에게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음을 심겨주셔서 이 복음을 위해서 생애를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종의 모습은 감춰주시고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만 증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이렇게 귀한 만남을 제가 북부 해변 장로교회는 오늘이 세 번째 강단에서 이렇게 만남을 갖게 되었습니다. 김 목사님과 저와의 관계는 복음으로 이렇게 만나게 됐고 또 복음 안에서 풍요로운 교제를 갖는 가운데서 특별히 이번 교회에 제가 그 세계 세의연이라고 하는 그 국제 총회가 있어서 거기 제가 신학 자문위원으로 돼 있어서 특강을 좀 해달라고 그래서 같이 온 김에 교회를 방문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목사님께서 말씀을 선포해달라고 그래서 말씀을 어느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섬겨야 될지 기도하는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같이 받기를 원했습니다. 제가 처음에 교회 여기 딱 들어와서 보니까 간판에 Christian Reformed Church라고 이렇게 딱 교회 이름의 간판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성령의 이끌림 속에서 이 본문을 또 정하셨구나 하는 새로운 확신을 이렇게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어린 아이들까지 전체가 이렇게 한 가족으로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참 뜨거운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렇게 느끼게 됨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 예배드린 이 모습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기 이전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천지 창조를 통해서 드러내셨을 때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에 보면 보시기에 좋았다란 말이 무려 7번이 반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 그대로 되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한 번도 변동시킨 적이 없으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약속들은 한 번도 변동되지 않고 다 그대로 되니라 그랬습니다. 한번 우리가 가서 실질적으로 성경을 한번 확인하는 신앙이 중요하니까 성경이 그러한가, 데살로니가 교인처럼 창세기 1장 7절에 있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7절 함께 낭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아래 물과 궁창의 이름 나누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그대로 되었습니까? 안 되었습니까? 그대로 되었습니다. 거기 9절에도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11절에도 그대로 되니라. 15절에도 그대로 되니라. 계속해서 그대로 되니라가 반복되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는 말은 하나님이 만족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예배를 통해서 나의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만족을 올려드리는 그런 예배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보면은 예수님께 십자가 선상에서 다 이루셨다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고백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21장 5절에도 6절에도 보면 다 이루었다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고 왕이 되시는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나라의 백성이고 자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이 땅을 우리에게 무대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오늘 앉아있는 이 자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밟는 모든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룬 줄 믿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오셨는데 왜 예수님이 오셔야만 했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말미암아서 우주가 고장이 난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이 마이크를 이렇게 봤을 때 어떻습니까? 이게 고장이 나니까 어때요? 불협화음이 나죠? 그와 마찬가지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땅이 고장난 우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약 39권은 창세기 3장 15절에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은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친히 구속의 은혜를 입혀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친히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교회의 설립자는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바로 그래서 교회 설립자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따서 그리스도의 교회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교회 설립자가 바로 마태복음 16장 18절에 내 교회를 세우라고 했습니다. 바로 교회 설립자는 사람 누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설립자의 이름을 따서 그리스도의 교회, 우리 한문으로 이야기하면 기독교회라 이렇게 이름을 붙여주셨습니다. 바로 교회의 설립자 되시고 교회의 이름 대신 그 이름을 따서 여러분들을 그리스도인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사도행전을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구속사역을 다 마치시고 보좌 우편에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루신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선포함으로 교회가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은 인류 역사에 두 번 반복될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역사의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성육신이 단회적으로 이루어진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이 단회적으로 이루어진 것처럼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도 두 번 반복될 수 없는 딱 한 번 이루어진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구약의 옛시대에는 성령이 우리 안에 친히 내주하지를 않았습니다. 외부로부터 성령이 임했다가 구원사역이 끝나면 다 성령이 떠나셨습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다윗이 범죄했을 때 어땠으면 나에게 뭐죠? 성신을 떠나게 하지 말라고 기도했습니다. 사울왕에서 실질적으로 성령이 떠났습니다. 삼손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해서 배우고요. 구약시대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속을 이루시기 이전에는 구약시대는 전부 다 뭐였습니까? 성령이 외부로부터 역사를 했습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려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이 이루어져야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바로 창세기 3장 15절에 언약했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40일 동안 이 땅에 거하시면서 친히 부활한 몸으로 우리가 이제 장차 주님 두 번째 재림하신 그 몸으로 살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셔서 오순절날 성령이 임한 것은 우주적이고 종말론적이면서 두 번 반복될 수 있는 단회적인 사건과 동시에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모든 자들에게는 성령이 새 시대가 도래해서 다 내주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의 이끌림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표를 달게 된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을 때도 아담의 죄성이 전혀 관여하지 못하도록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하시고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을 때 성령이 예수님의 인성을 가지셨기 때문에 성령이 예수님 안에 임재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 표현하면 성령이 우리 안에 예수님의 육신 안에 내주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바로 성령의 이끌림 바 되어서 40일 동안 금식하시고 사단의 모든 유혹들을 말씀으로 물리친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 바로 성령의 이끌림 바 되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보좌 우편에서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다 한결같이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오순절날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교회 안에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져오신 하나님의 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졌느니라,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선포될 때 회개 역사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천국은 회개한 자들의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 문턱을 분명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회개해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 회개한 백성들에게, 회개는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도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회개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그래서 교회는 회개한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백성들에게 세례받아 교회 지체됨을 확인해 주는 것입니다. 교회가 이렇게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예수님께서 선포하셨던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그들이 예수님께서 바로 너희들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부활했던 이 복음을 증거할 때 먼저 교회가 외부로부터 큰 박해, 핍박을 받게 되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로마의 핍박이 있었습니다. 종교적으로는 당시에 유대이즘의 큰 핍박들이 있었습니다. 교회가 이런 외적인 핍박들을 잘 이겨냈습니다. 여러분들이 북부 해변 장로교회가 이 땅에서 교회가 교회되게, 그리스도가 그리스도되게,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길은 외부의 핍박으로부터, 박해로부터 복음으로 이겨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렇게 교회가 놀라운 복음의 역사의 외적인 핍박을 이겨낸 가운데서 교회의 내부의 불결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복음이 선포될 때 교회 안에 놀라운 내부의 변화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 서로 떡을 떼면서 자기의 모든 전 재산을 팔아서 교회 공동체 안에 내놓기 시작을 했습니다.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하나님의 나라는 공평한 나라인 것만 생각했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보니까 사도들의 발 앞에 모든 필요를 내놓았을 때 그들의 필요를 따라서 채워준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면 상대의 필요를 채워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상대가 지체들이 무엇이 필요한가를 여러분들이 알으셔서 그들을 채워주는 것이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가정에서 여러분들이 쓰는 여러분들이 치약이나 칫솔 같은 여유가 있으면 뒤에 여러분들이 주일날 내놓으시면 필요한 사람이 가져갈 수 있다. 제가 전도사 시절에 하나님이 훈련시킬 때 너무 저는 어려운 훈련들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느 날 제가 어느 가정에 심방을 갔는데 우리 집에는 비누 치약이 없어서 제대로 사용하지 못했는데 이 화장실에 가보니까 진열대 이 치약 칫솔 비누들이 가득 차 있는 모습을 보면서 이것을 교회 공동체에 내놨으면 얼마나 많은 사람이 필요해서 채워질까 그때 감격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교인들에게 여러분들의 집에서 쓰고 남은 것이 아니라 최고로 좋은 것을 지체들을 위해서 필요들을 채울 수 있는 거 하나씩 가져오라고 합니다. 놀라운 변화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초대교회가 이렇게 내부적으로 변화가 되었을 때 사도행전 5장에 보면 교회 내부의 순결성을 훼손하기 위해서 불결이 찾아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잘 알다시피 여러분들이 아나니아 삽비라가 어떤 일을 했습니까? 사도들의 발 앞에 모든 형제 지체들이 필요를 따라서 채워주기 위해서 재산을 내놓았을 때 아나니아 삽비라는 성령과 하나님도 속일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가 외부로부터의 핍박을 이겨내고 내부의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교회는 내적인 순결성, 거룩을 훼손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단은 이렇게 외부로부터 박해와 내부로부터 이렇게 불결을 통해서 공격을 했지만 결국 실패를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도행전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이제 5장에서 이렇게 교회 안에 불결을 교회가 이겨내고 나니까 6장에 와서 무슨 문제가 또 교회가 발생하게 됩니까? 헬라파 유대인들이 구제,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여러분들 식당 봉사, 디아코니아, 이 봉사에 대해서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교회가 내부적인 여러 가지 불결을 잘 정리하여 순결성을 지켜가려고 하니까 교회 안에 내부적으로 원망이 찾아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아마 초대교회가 그렇게 이루어진 것처럼 오늘 북부 해병 장로교회도 이런 과정을 거쳐서 여기 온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봉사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원망과 불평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광야에서 40년 동안 훈련했습니까? 결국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1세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갔지만 광야 40년 동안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근심했던 그들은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하루에 약 100명 이상씩 죽어갔습니다. 무엇 때문에? 원망과 불평 때문에 죽어갔습니다. 북부 해변 장로교회는 사도행전에 나타난 초대교회처럼 이제 교회 안에 원망과 불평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께서 사도행전 여러분들이 6장에서 이제 사람을 세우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째로 사람을 세울 때 여러분들이 사도행전 6장 3절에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그랬습니다. 너희 가운데서 이 말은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교회의 직분자를 세울 때는 반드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객관적 진리를 고백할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20장 28절에 있는 대로 그 주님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요 주관적으로 반드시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로 교회 직분자들이 세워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성령이 충만한 자를 세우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지혜가 충만한 자를 세우라고 했습니다. 네 번째는 칭찬 듣는 자들의 직분을 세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게 봉사자들을 세우고 난 다음에 사도들이 할 일을 분명히 세웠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모든 문제들은 다른 데서 찾는 것이 아니라 초대교회는 교회 강단에서 모든 문제를 찾아내게 된 것입니다. 사도들은 말씀을 연구하고 기도에 전무할 수 있도록, 바로 제가 이 시대에 목회자들을 섬기면서 가장 가슴 아팠던 것은 목회자들이 성경에 대해서 능해야 될 텐데 성경에 대해서 너무 모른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 가슴을 치면서 여러분들은 회개하는 심정으로 말씀합니다. 목회자들이 말씀에 능숙한 자로 말씀에 전무하고 기도에 전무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생명을 걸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는 직분자들을 세워서 든든히 세워가게 되었습니다. 교회는 사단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와 성령이 충만한 사람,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을 듣는 바로 7사람 중에 스데반을 하나님이 쓰셨습니다. 그리고 빌립을 쓰셨습니다. 나중에 이방 선교를 해서 바울을 쓰게 되는데 스데반이 결국 복음을 전하다가 결국 스데반이 순교를 하게 됩니다. 스데반은 사역은 세 가지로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스데반은 첫째 설교했습니다. 설교의 두 번째 기사가 나타났습니다. 표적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어떤 면은 사도 바울도 이 스데반에게 복음을 듣고 개종된 자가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스데반은 두 가지 제목으로 순교를 당했습니다. 여러분 부형들이여 형제들이여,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성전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는 제목으로 그는 돌에 맞아 죽게 된 것입니다. 율법의 완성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다 성전의 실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율법의 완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다가 바로 스데반이 순교를 했습니다. 그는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선상에서 마지막 기도를 드리는 중요한 기도를 올리고 순교를 했습니다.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그리고 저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고 스데반이 잔인하고 순교를 했습니다. 북부 해변 장로교회가 교회되게 바로 서기 위해서는 외부의 핍박을 잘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내부를 항상 여러분들이 성결한 신부로서 깨끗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교회 안에서 원망과 불평이 사라진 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스데반이 순교한 것처럼 내가 살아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살아갈 때 여러분들의 이름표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영원히 붙여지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리스도라는 말은 구약의 표현은 메시아라는 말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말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에게 세 가지 직분을 주셨습니다. 왕적, 제사장적, 선지자적인 사명을 주셨습니다. 아담이 죄를 말미암아 이걸 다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왕적인 사명을 받은 그리스도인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종된 지도자로서 먼저 그는 제자들의 발을 씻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진짜 왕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안에 주인으로 모셨다면, 그리스도인이라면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지체들의 발을 씻는 일부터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선상에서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 남기지 않으시고 우리의 제물 되신 그 사랑의 섬김의 리더십을 잘 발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대제사장으로서 요한복음 17장에서 기도한 내용을 저는 기억합니다. 아버지여, 창세전에 아버지와 함께 하셨던 그 영광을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야, 나는 하나됨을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예수님과 하나 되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예수님은 온 교회가 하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제사장은 뭐 하는 일인 것입니까? 온 백성들을 대표해서 제사하는 자입니다. 적어도 여러분들이 오늘 여러분들이 와서 이곳에 와서 예배드린 것은 바로 이 땅에 70억을 대표해서 나는 예배하는 하나님 나라의 왕자요 공주의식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어갈 상속자로서 당당하게 예배하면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선지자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전하는 그 지금 성도가 주님이 마지막 선택된 그리스도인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땅에 다 복음이 선포되면 성경적인 원리로 의하면 하나님의 선택된 자기 백성이 다 돌아오게 하면 주님은 재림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긴박성을 가지시고 다시 오실 주님을 생각하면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선지자로서의 복음을 전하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할 때 여러분들의 이름표는 주님 부르신 그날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요. 오늘 여러분 사도행전 오늘 우리가 읽은 11장 여러분들이 26절에 보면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 1년간 모여서 큰 무리를 가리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 비로소, 이 말은 프로토토콘, 첫 번째라고 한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프로토토코스, 예수님은 우리의 맏아들 첫째 아들로 오셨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첫째 아들의 그 상속자로서 한 여러분들의 형제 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비로소 첫 번째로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라고 그랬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입술로도 복음을 전하지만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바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여러분의 하나님 나라의 윤리와 도덕을 분명하게 잘 드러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옛날에는 교회가 세상을 염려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세상이 교회를 염려하는 그런 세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부탁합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꼭 여러분들이 소망하면서 그리스도인의 이름표를 떼지 마시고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이름표를 달고 주님의 인격을 드러내시고 여러분에게 주신 은사들을 교회 공동체에 쏟아부을 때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삶입니다. 성령 충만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팔딱팔딱 뛰는 것이 성령 충만이 아니라 개인적으로는 그리스도의 인격을 담는 것이고 교회 전체적으로는 자기 주신 은사를 교회 공동체에 쏟아 붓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